해줘. 야옹 안녕, 이렇게. 김인아.
어?
야옹 안녕, 이렇게 해줘. <laughs> 응, 김인이.
고양이 있네.
김인이. 야옹이 만졌다.
엄마. 아.
김 야옹이 좋아? 야옹이 좋아. 어, 꼬리, 꼬리 그렇게 너무 세게 잡지 마, 김인아. 야옹이 아파해. 야옹이 등을 이렇게, 그렇지. 등을 이렇게 막. 그렇지.
빨리 와.
김인이 누나들 때문에 야옹이 만져봤네. 김인이 맞지? <laughs> 응, 응, 꼬리. <laughs> 어, 김인아. 김인아. 그렇게 만진 거 어떡, 김인아, 그 얼굴 그렇게 막지면 안 돼. 어, 김인아, 그렇게 하지 마. 자꾸. 김인아, 그, 살살 만져줘. 어, 김인아, 살살 만져라. 살살, 살살 만져, 김인이. 자, 귀엽다, 겨야지. 친구 안녕. 어. <laughs> 자, 김인아, 이제 가자. 응. <laughs>